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그건 바로 고아랑 과부예요. 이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돕고 또 관심을 갖는 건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바람막이에요. 블랙 바람막이에요. 이거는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8, 기장 65예요. 요거 입어보니까 딱 77까지예요. 77까지고 앞에 이렇게 주머니 있고, 근데 이게 전체 열리는 건 아니고요. 반집업이에요. 여기까지. 여기 지퍼가 여기 반집업으로 돼 있어요. 요거 바람막이 바스락 소재고 원단 되게 좋고, 원단 보여드릴게요. 원단 되게 좋고 입었을 때 입어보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 딱 77까지 가능해요. 요거는 요즘에 입기에 딱 좋아. 요즘에 요 정도 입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두껍게 입어도 덥고 얇게 입어도 춥고 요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이렇게 세리사 니트예요. 세리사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은 51이고 기장은 53이에요. 여기 앞에 단추는 다 열려요. 다 열리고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옷 되게 퀄리티 좋고 예뻐요. 이렇게 옷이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요거는 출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요거 트위드 자켓이에요. 요 트위드인데 이거는 오트밀 컬러고 여기 앞에다 열리고 단추, 가슴 단면은 47, 기장은 48이에요. 이거는 5566 사이즈, 5566 입으실 수 있고 똑 떨어지는 스타일로 출근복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소재가 요런 식으로 돼 있고 단추도 이렇게, 단추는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예, 요거는 가격이 23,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이거 하늘색 티인데 이거 원단 되게 좋아요. 찰랑찰랑하고 이거 기장감도 딱 괜찮고 사이즈도 좋고 여러 가지로 다 좋아요. 다 모든 걸 갖춘 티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은 59, 기장 50. 요거 면이 퀄리티 되게 좋고 77 사이즈예요. 요거 보시면 원단 너무 좋아요. 원단 진짜 좋고 시원하고 사이즈도 좋고, 네, 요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요거 77도 되고 77 반도 가능해요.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여기 티, 요런 티 밑에다가 이게 블랙 바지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티랑 바지랑 이렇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바지는 허리 전체 고무밴딩이고 주머니 있고, 허리 늘려보면은 이거는 허리가 이렇게 허리 30, 그러니까 허리 30 다 가능해요. 가능한 그런 라지 사이즈 바지예요. 요거 기장은 85예요. 85고 요거 가격 23,000원입니다. 블랙진이에요. 그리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여기 연 베이지 티인데 이것도 퀄리티가 좀 좋아요. 원단이 되게 좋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9, 기장은 61. 요거는 사이즈가 77도 되고 88도 돼요. 이거는 앞에 원단 좋고 앞에 그림도 예쁘고 이렇게 연베이지 컬러고 밑에도 여기 슬릿이 이렇게 있고 옆에 트임이 있고 되게 좋아요. 이거는 연베이지 티 요거는 16,000원입니다. 두께감도 딱 좋아요. 너무 두껍진 않고 7788 사이즈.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이게 녹색 티 블라우스인데 이거 원단 되게 냉감 소재예요. 냉감 소재고 브랜드는 알토 브랜드고 이거는 냉감 소재여가지고 만졌을 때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고 가슴 단면은 52, 기장은 57이에요. 6677 사이즈 가능해요. 6677 가능하고 요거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런 원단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되게 시원해요. 만지면 엄청 시원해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이거 알토 브랜드 요거 19,000원입니다. 이거 시원해서 더위 많이 타시는 분 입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이거 레이스 아이보리 컬러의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48이고 기장은 56이에요. 뒤쪽에 이렇게 뒤쪽에 리본 이렇게 묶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레이스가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있고 이거는 566 사이즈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레이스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레이스 펀칭으로 돼 있고 뒤에는 요 정도 이렇게 리본 요 정도 돼 있고 이거 레이스가 되게 고급지게 전체적으로 다 돼 있어요. 다 돼 있고 5, 66, 66 사이즈 66 입으면 돼요. 가슴 단면 48이니까 66까지 가능해요. 요거는 18,000원입니다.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블랙 컬러 티인데 밑단은 이렇게 속에 하얀 남방을 입은 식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거 스판 되게 좋은데 이거는 스판이 되게 짱짱해요. 요거 밑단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남방이랑 같이 입은 것처럼 여기 돼 있는 하얀 천도 되게 스판 좋고 원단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52고 기장 64예요. 요거는 77 사이즈, 66도 되고 77도 되고 스판 되게 좋은 그런 블랙 티여서 되게 괜찮아요. 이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요렇게 밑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이거는 가디건인데 린넨사 가디건이에요. 린넨사는 뭐냐면 여름에 가디건 보통 니트 세리사가 있는데 세리사보다 더 시원하고 더 시원한 그런 원단이 린넨사거든요. 이거는 안에 린넨이 이제 돼 있어서 린넨사 되게 만지면 되게 시원해요. 린넨사 가디건인데 요거는 이제 여름에 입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에어컨 있을 때 그럴 때도 입기 좋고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좋고 이거는 가슴 단면 50, 기장 56이에요. 여기 단추 있어서 이게 다 잠궈지는 거거든요. 여기 단추 다 돼요. 여기 요렇게 돼요. 단추 잠궈지는 거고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런 느낌으로 린넨사고 시원한, 아주 시원한 그런 가디건입니다. 요거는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린넨사 요거는 66 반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요 세리사는 깔끔한 스타일인데 요거는 세리사예요. 세리사인데 요거는 화이트 가디건, 앞에 이렇게 줄로 라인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치가 놓여져 있어가지고 요렇게 스티치가 돼 있어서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깔끔한 스타일이고 여기 앞에도 다 스티치 돼 있는 거. 이거는 가슴 단면 48, 기장 54. 요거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고 5, 6, 6이 66까지 가능해요. 66까지 가능하고 이거는 잘 입으실 수 있는 출근복으로도 괜찮고요. 화이트여가지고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냥 화이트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라인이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옷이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스티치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예뻐요. 이것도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은 제가 요 가디건을 풀르면 요 안에다가 넣어놓은 요 안에다가 이제 냉감 소재 원피스를 그냥 여기 위로 벗길게요. 이게 이거는 안에 이제 그 냉감 소재 원피스거든요. 이것도 되게 시원한 원피스예요. 기장은 길지 않아요. 요거는 짧은 원피스인데 요 정도인데 요 원피스 요 정도 짧죠. 요거 키 작으신 분이 어울릴 것 같고요. 귀엽고 깜찍한 그런 사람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지면 시원한 원단, 가슴 단면 41, 기장 84. 요거 55이신 분 입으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 속치마도 있어서 이거 안에 속치마도 있어요. 그래서 비침은 없어요. 비침은 없고 요거는 가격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네이비 패턴이에요. 네이비 이렇게 돼 있고, 네. 이거는 12번, 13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초록색, 요거는 후드티인데 요거 세리사고요. 이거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찰랑찰랑한 그런 원단이에요. 되게 약간 퀄리티 좋은 원단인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 기장이 59예요. 이거는 후드 이렇게 또 달려있고 모자도 있고 사이즈도 좋고 요거는 77도 되고 77 반도 가능해요. 요렇게 돼 있어요. 이거 되게 많이 시원해요. 많이 시원하고 또 청 자켓 같은 거 입을 경우에 이거 모자를 청 자켓 위로 내놓고 입으면은 되게 영해 보이고 예쁜 그런 티예요. 이거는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요거 블랙 남방이에요. 블랙 남방이고 여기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주머니하고 앞쪽에 스티치가 다 돼 있는 그런 블랙 바스락 소재의 남방인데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고 가슴 단면은 53, 기장은 58, 요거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앞단추 다 열려요. 앞단추 다 열리고 77 사이즈고 이렇게 청바지 위에다가 툭 입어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꾸안꾸 스타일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이거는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뒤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이거 되게 귀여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귀여운 스타일. 가슴 단면은 45, 기장은 50. 이거는 아이보리 블라우스인데 프릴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되게 귀여운 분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약간 계절감이 있어서 세일할게요. 세일해서 15,000원입니다. 이렇게 프릴이 옆에 이렇게 돼 있고 절개선이 이렇게 있고 앞에 단추는 다 열리는 거거든요. 네, 요거 15,000원입니다. 15번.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프릴 가디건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 50, 기장 59예요. 가슴 단면 50이니까 가슴 둘레가 100인 사람까지 가능하죠. 이거 신축 되게 좋고요. 앞단추는 이거 단추는 그냥 이렇게 모양으로 있는 거고 열리지는 않아요. 열리지는 않고 이렇게 프릴이 두 겹 돼 있고 이거 되게 신축 되게 좋고 찰랑찰랑한 그런 원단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 예뻐요. 이렇게. 요거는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핑크 컬러. 요거 냉감 소재예요. 네, 만지면 시원해요. 요거는 냉감 소재인데 핑크, 요거 민소매고 여기 살짝 이렇게 있어요. 가슴 단면 47, 기장 58이에요. 여기 앞에 이렇게 또 반짝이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가격 14,000원입니다. 요거는 5566 사이즈예요. 5566. 이렇게 반짝이 돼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5566 사이즈 17번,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블랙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 50, 기장 58. 요거 소재는 바스락 소재예요. 바스락 원단이어서 시원한 거고 가슴 단면 50이니까 66 반까지 가능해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소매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소매도 예쁘게 돼 있고 이거 뒤도 되게 괜찮아요. 뒤도 편안하게 이렇게 돼 있어서 잘 입으실 수 있는 66 반, 66 반까지 가능합니다. 요거는 19,000원입니다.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비카라 블라우스예요. 아이보리 컬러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 51, 기장 55예요. 66 반까지 가능하고 비카라가 되게 사랑스러운 귀엽고 예 그런 거. 비카라 입으시면 나이가 좀 10살에서 20살 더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비카라 입으면 되게 예뻐요. 요거 가격 17,000원입니다. 66 반까지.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요거 원피스예요. 이 바스락 소재 원피스인데 요거 까멜 컬러고 끈이 있어서 뒤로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뒤로 이렇게 묶어서 날씬하게 입어도 되고 묶지 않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밑단은 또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여기 소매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끝에는 이렇게 체크로 돼 있고 밑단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게 앞단추는 다 열려요. 다 열리는 거고 브이넥으로 돼 있고 바스락 원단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6, 기장 110이에요. 요거는 5566 사이즈, 5566 사이즈고 호주머니가 있어요. 호주머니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요. 또 이게 비침은 없어요. 비침은 없고 5566 사이즈고 요거 되게 예쁜 옷이에요. 예쁘고 원단도 다 너무 좋아요. 원단도 너무 좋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다 괜찮고 소재도 좋고 디자인도 괜찮고 예, 앞단추 열려서 입기도 편하고 여러 가지로 다 좋아요. 요 가격 29,000원입니다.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인디핑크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6, 기장 65. 요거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요런 블라우스예요. 이거 되게 가벼워요. 가볍고 소재 되게 가볍고 시원하고 이제 그런 소재고 가격은 18,000원입니다. 그리고 77 사이즈예요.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요거 크림색 블라우스예요. 카라가 이렇게 레이스로 돼 있고 요거 크림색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47, 기장 48, 이거는 566 사이즈예요. 5566 사이즈고 여기 크림색하고 레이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레이스 이렇게 돼 있고 크림색 돼 있고 단추 더블로 돼 있어요. 더블 진주 단추로 돼 있고 이것도 딱 갖춰진 느낌, 딱 갖춰진 느낌의 정장 스타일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17,000원입니다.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블랙 티예요. 23번은 이거 소나무 브랜드인데 되게 찰랑찰랑한 그런 블랙 티예요. 요거는 입으면 되게 시원하고 얇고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좋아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60, 기장 68. 요거는 7788 사이즈예요. 7788 사이즈고 이거 원단이 좀 좋아요. 좋고 시원하고 여러 가지로 좋은 그런 티예요. 끝에도 되게 잘 돼 있어요. 끝에 부분도 잘 돼 있고 요거는 14,000원입니다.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이렇게 그린 컬러의 세리사 니트예요. 이거 가슴 단면 46, 기장 52, 566 사이즈예요. 566 사이즈고 요 세리사 니트는 15,000원이에요. 이거랑 24번은 15,000원이고 또 25번을 같이 세트로 해볼게요. 25번은 요거 캉캉 스타일의 스커트거든요. 요것도 그린 컬러고 허리 전체 고무밴딩인데 이거는 기장이 87이에요. 요 세리사 니트 15,000원이고 요 스커트는 18,000원이에요. 근데 같이 요렇게 해가지고 입으면은 그린 컬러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세트로 해가지고 30,000원 할게요. 이렇게 그린 컬러로 같이 하면 요거 요렇게 이거랑 요것도 그린 컬러고 캉캉으로 돼 있어요. 이게 속치마가 있어서 요거는 비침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그린으로 같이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세트로 30,000원이에요. 그리고 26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초록색 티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이거는 가슴 단면이 60, 기장이 63이에요. 요거는 브이넥이고 되게 시원하고 원단도 좋아요. 요거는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데 사이즈는 가슴 단면 60이니까 77, 88 다 되는 사이즈예요. 사이즈가 77도 되고 88도 되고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요. 시원하게 티 블라우스를 입으시면 돼요. 요거 가격 19,000원입니다. 그리고 27번, 요거는 27번인데 요거 27번은 요거 가디건이에요. 이거 비스티의 원피스 위에다가 가디건 입혀놨는데 요 가디건은 가슴 단면이 45, 기장이 50이에요. 이거는 5566 사이즈고 이거는 원피스 같은데 위에다가 볼레로식으로 입기에 좋은 가디건이고 원단도 세리사 되게 좋아요. 요 가격 17,000원입니다. 그리고 28번은 요 비스티의 원피스인데 이거는 이렇게 끈이 돼 있고 요거 주름이에요. 주름 스커트로 돼 있는 베이지 컬러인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정도 돼 있어요. 비스티의 원피스고 이거 전체적으로 이거 주름 스커트거든요. 요거는 가슴 단면 48, 기장 123이에요. 123이고 제가 대봤을 때 저한테 한 발목까지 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 비스티의 원피스는 가격 23,000원입니다. 이거 비스티의 원피스도 원단 되게 좋아요. 베이지 컬러고요. 원단 되게 고급지고 되게 좋아요. 여기 위에 조절하는 거 다 있어요. 그리고 29번 보여드릴게요. 29번은 여기 마네킹에 입혀놓은 초록색 원피스인데 이거 재보니까 77까지 가능하거든요. 이게 가슴 단면 51, 기장 116이에요. 여기 벨트 해놨고요. 이거는 여기 되게 시원한 컬러에 위에는 브이넥이고 여기 시원한 컬러거든요. 여기 벨트 하나 하고 있고 요거 사이즈가 66 반, 77 다 돼요. 사이즈가 되고 이게 입었을 때 되게 시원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가격이 23,000원입니다. 77까지 가능해요. 23,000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 제 거 30번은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이거 제가 주로 하는 그 백화점 거 그 집 옷인데 이거가 오늘 블랙이에요. 블랙에 이렇게 패턴이 좀 돼 있고 여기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가 이렇게 되는 식으로 되어 있고 가슴 단면이 55, 기장 102예요. 요거는 제가 여러 장 예뻐서 여러 장 갖고 오려고 그랬는데 요거 딱 한 장 있더라고요. 다 판매되고. 요거 77 사이즈거든요. 77 사이즈고 여기 소매에 있는 쪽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패턴이 요렇게 블랙에다가 요런 패턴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화이트하고 블랙이어가지고 되게 고상하고 안정감 있는 이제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거 주머니도 이렇게 옆으로가 아니라 위로 넣는 식으로 돼 있고, 이거 두께감은 요즘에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좋고 퀄리티 되게 좋고 입었을 때 저한테는 좀 무릎 밑에까지 오는 스타일, 좀 이렇게 롱 기장으로 입으실, 저가 키가 제가 156, 157 그 정도 되는데 저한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무릎 좀 밑에까지 오고. 이거 블랙이어서 잘 입으실 수 있는, 출근할 때 입어도 뭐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고 두께감도 좋고 요즘에 딱 입기 좋고. 요거 가격 79,000원입니다. 이거는 백화점 거여가지고 가격대가 좀 있어요. 네. 백화점 가면 훨씬 비싼 가격, 그런 가격이고요. 네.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하고 좋은 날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